익산시 보건소장 한명란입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현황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하루 동안 신규 확진자 수는 오 명입니다. 누적 확진자는 총 삼백오십구 명이며 현재 칠십칠 명이 격리 입원 중이고 완치 이백칠십팔 명, 사망 네 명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어제는 이천칠백십칠 명이 진단 검사를 받았으며 음성 이백육 명, 검사 진행 중 이천오백육 명입니다. 자가격리자는 총 육백칠십사 명으로 이 중 밀접 접촉자가 육백이십일 명, 해외 입국자는 오십삼 명입니다. 다음은 사월 이십삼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현황입니다. 어제는 익산 삼백오십오 번부터 익산 삼백오십구 번까지 총 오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익산 삼백오십오 번 확진자는 익산 이백팔십 번 확진자의 가족으로 지난 사월 십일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사월 십구일 후각과 미각 소실 증세로 선별 진료소에서 검사 후 사월 이십이일 새벽 두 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과 접촉자 및 동선 노출자는 없으며 하늘정원 카페 관련입니다. 익산 삼백오십육 번 확진자는 감염 경로를 현재 역학조사 중으로 지난 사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실시한 우리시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천오백여 명에 대한 선제 검사를 통해 사월 이십이일 십삼 시에 양성 판정을 받은 사례입니다. 확진자 발생 이후 해당 어린이집에 이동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여 보육교직원 및 원생, 학부모 등 총 팔십오 명에 대해 일제 검사를 완료하였고 현재 검사 결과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교직원 및 원생 사십삼 명을 자가격리 조치했으며 교직원 및 학부모 등의 추가 역학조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익산 삼백오십칠 번, 삼백오십구 번 확진자는 익산 이백육십일 번 확진자의 가족으로 지난 사월 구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사월 이십이일 자가격리 해제 일 일 전 검사 후에 오후 여덟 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과 접촉자 및 동선 노출자는 없으며 하늘정원 카페 관련입니다.
익산 삼백오십팔 번 확진자는 익산 이백구십오 번 확진자의 접촉자로 지난 사월 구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사월 이십이일 자가격리 해제 일 일 전 검사 후 오후 여덟 시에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과 접촉자 및 동선 노출자는 없습니다. 다음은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 현황입니다. 사월 이십삼일 영 시 기준 우리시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현황은 접종 대상자 삼만 육천오십삼 명 중 만 이천이백오십사 명에 대해 접종했으며 접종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팔봉동 실내체육관 예방접종센터에서 일일 칠백이십 명 정도 읍면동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접종이 차질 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신속하고 안전한 예방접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시의 안내에 따라 시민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를 유난히 힘들게 했던 사월이 지나갑니다. 다가오는 가족의 달 오월엔 모든 시민들이 코로나십구로부터 조금이라도 안심하며 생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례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